그렇구나.
네네.
아, 저도 진짜 그거 백 퍼센트 동감. 뭐냐면 내가 아이를 가졌을 때 임신 사 주이십니다 하는 순간 막 울컥할 정도의 어떤 이따만한 마음 하나가 내 마음에 쑥 들어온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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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래서 마치 내 안에 또 다른 사람이 생긴 거예요. 그게 뭐냐, 김미경으로 살다가 엄마라는 사람이 확 들어와서, 물론 적응은 잘 안 돼요.
맞습니다. 음,
그래서 엄마가 엄마 짓을 잘 못하고 자꾸 김미경 짓을 했거든.
음,
<laughs> 두 사람이 있는데 부딪히는 거야.
음,
근데 엄마 노릇을 아주 오래 한 이십 몇 년 하다 보니까 엄마랑 김미경이 섞이더라고요.
그렇죠.
근데 처음엔 두 개가 따로 놀았었어요.
맞아요.
조금. 음.
그리고 그 새롭게 들어온 그 마음도 밖에서 들어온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던 게 깨어난 겁니다.
음. 그래.
아이를 통해서 잠자고 있던 내 마음의 한 부분이 깨어나는 거죠.
음.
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 그림을 보면 이 그림은 아이를 내가 키워나가는 그림일 수도 있지만 결국엔 그 아이와 함께 태어난 내 마음이 어떻게 성장하는가를 보여주는 그림일 수도 있어요.
음. 아, 근데 그 내 마음이라는 대상이 아이구나.
네. 네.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면 아까 이제 나랑 키가 똑같이 돼서 아이를 내가 안아주는 때가 되면 몸은 되게 힘들잖아요.
음. 음. 음.
더 이상 안아줄 수 없고 그 아이를.
그치.
그리고 그러기에도 약간 거리가 생기고 그리고 그 다음 단계 보면 내가 아이에게 기대기 시작하잖아요.
음. 그래요.
이때쯤 되면 실제 나의 아이는 나를 떠나기 시작합니다. 자기 인생을 찾아서 자기 길을 가는 거죠.
맞아요. 음, 음. 가지.
근데 그 아이가 가도 그 마음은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.
남아야지. 음.
그래서 아이가 아무리 커도 우리는 아이를 똑같은 마음으로 대할 수 있잖아요.
맞아요.
그 마음이 그대로 남아서
어. 그래서 정말 팔십 할머니가 오십 먹은 아들한테 진짜 그 마음 똑같아.
음,
차 조심해라, 뭐 조심해라가 나올 수밖에 없어.
어, 그렇죠.
그러니까 그 마음은 그대로거든.
네.
그죠? 어.
그래서 그렇게 성장시켜 나간 그 마음은 그게 내가 늙어가고 힘이 없어도 내가 기댈 수 있는 어떤 힘이 되는 거죠.
음. 음. 네. 맞아요.
그래서 결국에 아이를 키우는 거를 또 다른 생명체를 키우고 나를 희생해서 누군가를 또 내가 양육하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내가 희생하는 것 같고 되게 힘든 생각이 들지만 그게 아니라 그 아이를 통해서 내 마음이 성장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그러니까 결국 양육이라는 건 나를 키우는 거라고 생각하면 훨씬 더 다른 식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.
음. 음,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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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아이를 키우지 않고는 나를 키우는 방법을 내가 모르겠구나라는 생각을 내가 했던 적이 있어요.
네, 그 잠자고 있는 부분이 깨어나기가 힘드니까요.
어, 안 깨어나져요, 그게.
네, 그렇죠.
그러니까 또 얼마 전에 내가 요새 화초를 키우잖아요.
음,
아, 정말 이 옥상에다가 선생님 꼭 봐요.
어, 네.
아, 아직 못 봤나? 선생님 보여줄게 올라가서.
네.
세상에 막 한 이십 종이 넘는, 그러니까 지금 여기 집필실만큼의 공간이 다, 다 텃밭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
네, 소문 들었어요. 서 팀장님이 아침에 올라가기를 싫어한다.
소문 들었어요?
올라가면 텃밭에. <laughs> 예.
아, 내가 서 팀장 아침에 데리고 올라가면 아, 아, 싫어해.
네, 안 올라가요, 아침에. <laughs> 네.
왜냐면 내가 다 텃밭에 저기 같이 솟구자 그러기 때문에 게- 게을러 서 팀장 싫어해.
음,
그래갖고 난 너무 좋아하거든.
음,
그래갖고 하루에 네 번, 다섯 번 뛰어 올라. 마치 애를 기르듯이.
음, 음, 음,
왠지 아세요? 큰다.
로메인 상추를 심었는데 로메인을 요만했어.
음, 네.
분명히 잎도 세 정, 세 개 나왔던 것 같은데 올라갔더니 잎이 다섯 개고 막 이렇게 큰 거예요.
음, 음, 네네네.
하루 만에 커요 진짜. 그러면 막 내가 어떤 자리에 진짜 너무 좋아서 아, 박수를 치고 있는 거야. 내가 우리 애 잘했네.
음, 음,
아이고, 아이고 이만큼 컸어. 아이고 귀여워. 이거랑 똑같아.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. 그래갖고 너무 웃긴데 그래서 막 박수치고 기뻐하는 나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는지 아세요?
음,
내가 화초를 키우는 게 아니라 화초가 날 키우고 있어.
그렇죠.
로메인이 나를 키운다니까.
음, 음, 음.
적겨자가 나를 키우고. 근데 어떠냐면 어, 내가 원래는 다산의 욕심이 있었나 봐. 그럼.
풍채는 그렇게 보이시죠? <laughs> 충분히 가능해 보이세요. 네.